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채널 스탁뚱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도 다 알겠지만 바이낸스 런치풀을 가지고 왔어요. 픽셀이라는 피투이 코인인데 이것을 왜 관심을 가져야 되는지, 런치풀은 또 어떤지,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가격 노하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되게 중요하니까 하나하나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픽셀 친구는 지금 오늘 아홉 시부터 이월 구일 영영 시 유티씨니까 플러스 구 일 하면 돼요. 아홉 시부터 이월 십구일 아침 아홉 시까지 채굴이 가능하고요. 데일리로 계산이 되면서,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이월 십구일 날 상장을 바로 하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보면은 별게 없는 것 같죠. 비엔비 staking, 에프디유에스디 staking인데 수량은 비엔비가 이 점 팔억 개, 에프디유에스디가 영 점 칠억 개니까 안전하게 할 거면 에프디가 좋겠지만 공격적으로 할 거면은 비엔비가 낫겠죠. 그리고 이니셜 서플라이가 한 칠억 개 정도 됩니다. 칠 점 칠억 개 정도 되는 것이고 전체 토큰 서플라이가 오십억 개 됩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끝났죠. launchpool은 삼 점 오억 개 되는 것이고, 이 근데 이 픽셀이라는 친구가 누구냐면 로닌이라고 있어요. 우리가 제가 지난번에 레이어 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잖아요. 거기서 정리를 할 때 롤업도 있지만 제가 side chain에서는 매틱 말고 폴리곤이 매틱입니다. 로닌에 관심을 가져라. 우리 루루스님이 얘기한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이 로닌이 게임에 특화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에 게임 코인에 대해서 설명을 다시 드리겠지만, 그래서 로닌에 관심이 있는 것이고, 우리가 이제 스카이마비스라고 했어요. 스카이마비스는 엑시 인피니트라는 게임, 요 친구 있죠? 과거에 흥행했던 얘를 만든 회사입니다. 이 스카이마비스가 레이어 투 코인을 만든 것이고, 그 레이어 투 코인에 바이낸스에 상장되는 게임이 픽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픽셀이라는 거는 간단해요. 우리 농장 게임 알죠? 예. 여기다가 뭐 심고 거기서 채굴하고, 근데 여기서 더 나아가서 엔에프티를 판매도 할 수 있고 이것저것 만들었기 때문에 애니모카가 투자를 했습니다. 바이낸스는 당연히 투자를 했고요. 애니모카 투자를 했고 오픈시도 투자했어요. 이것은 어떻게 보면 엔에프티 생태계를 발전시키기 위한 투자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럼 여기까지 하면은 사실은, 어, 여러분들이 게임을 관심을 가졌다면은 이 게임을 아실 거예요. 선플라워. 이게 제가 재밌게 한 친구거든요. 근데 이제 토큰 그 경제를 잘못 잡아가지고 망했는데, 아무튼 이거와 좀 비슷한데 업그레이드 된 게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사실 최근에 바이낸스에 상장된 코인이 상당히 좋습니다. 야, 디와이엠은 제가 여기 때 얘기했는데 지금 벌써 많이 갔고요. 디와이엠만 그러느냐, 알트레이어 마찬가지로 좋은 자리 주고 있고 다시 한번 레이어 지지가 shout out하면서 잘 가고 있죠. 게다가 최근에 상장한 게임 코인이 있어요. 제가 지난번에 말한, 어, 마비아라는 친구인데 사에서 육 불은 가지 않을까 했는데 여기서 자리 주고 이 불 아래에서 그리고 두 배로 올랐다. 그리고 아직까지 launchpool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정리하면 바이낸스에 상장된 코인들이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고 게임 코인이 요즘에 하이프이 들어오고 있다. 그러면 얘는 오, 이거 괜찮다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많은 기사들이 쏟아지고 있어요. 어, 이거 괜찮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사실은 제가 얘를 관심을 가지는 이유는 또 하나 더 있어요. 뭐냐면은 바이낸스가 로닌을 조금 키워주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로닌이 과거에 해킹을 당했어요. 한 팔천억인가 이렇게 당했는데 칠천사백오십억이네요. 이거를 다 해결하기 위해서 바이낸스가 fundraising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 천팔백억 정도, 천팔백이십칠억 모금을 주도했다. 얘가 망하면 자기네가 투자한 돈도 날아가니까 살려준 것도 있지만 얘네들을 살려준 이, 이유가 엑시 인피니트의 성공을 맛봤기 때문에 그 다음 것도 괜찮지 않겠느냐. 로닌을 만들어서 레이어 투를 하면 나쁘지 않아 보이니까 살려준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되면서 최근에 로닌이 상장이 됐죠. 여기까지 보면 진짜 괜찮잖아요. 또 하나 더 있어요. 여기 볼까? 그렇죠. 이 로닌 기반의 픽셀이 원래는 매틱에 있었어요. 매틱에 있었는데 migration을 하면서 요건가? 어, 다른 거네요. Migration을 했습니다. Migration을 해서 폴리곤에서 로닌으로 이동했다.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기에, 제가 생각하기에는 야, 이거는 뭔가 바이낸스랑 있다. 로닌이라는 친구가. 그리고 이 첫 번째 픽셀이라는 친구가 잘 나가야 다음에 게임들도 onboarding 되니까 픽셀의 가격은 상당히 좋을 수 있는 확률이 있다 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리고 이 레이어 지지 형님은 저는 자료를 많이 보고 있어요. 되게 좋으니까 여러분도 팔로우를 하는데 이 엑시 인피니트가 이천이십일 년에 디에이유가 얼마 정도 됐냐면은 한 이십만 명 됐습니다. 여기 보면 나와 있죠. 그때 삼 불. 자, 그리고 지금 픽셀의 디에이유가 한 십육만 정도 돼요. 거의 비슷하죠. 자, 그럼 여기서 차트를 보는 거예요. 이때 시가총액이 얼마였다? 삼월 달에 이때구나. 초에 이거 아니고 일 호인데? 어, 맞아. 요거예요. 그래서 이천억 정도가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정리가 됐어요. 이천억이 됐고, 그리고 엑시와 비슷하기 때문에 그 다음 것도 기대가 되고, 하이프이 들어온다면 어느 정도의 가치를 지닐 것이냐. 시가총액 이천억이면 여기서 요 사이니까 영 점 이 불 정도는 갈 수 있다. 영 점 일구나 영 점 이나 그 정도는 가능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overshooting이 나오면 바이낸스 프리미엄은 저는 한 두 배 정도 보고 있어요. 그래서 영 점 사까지도 기대해 볼 만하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얘와 얘 사이 정도에서 움직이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하고 있고, 또 하나 꿀팁을 드릴게요. 이거는 진짜 제가 발견하고 대박이라고 생각한 게 뭐냐면 이 시장의 흐름을 잘 파악하면 됩니다. 요 픽셀에 보면은 이 베리라는 코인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무슨 내용이 있냐면은 어, 교환 비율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이 베리라는 친구와 픽셀의 친구가 교환 비율이 천 대 칠 점 육일칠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베리라는 친구는 시장에 상장이 되어 있죠. 그래서 로닌에서 교환을 한다고 했을 때 지금 게임에서만 교환이 된다고 생각, 알고 있는데 일단 어쨌든 간에 영 점 가운데로 놓을게요. 영영일오칠이. 자, 여기서 천 곱할게요. 곱하기 하나 둘 셋. 제 기억력이 안 좋아가지고 뭐였지? 어, 칠 점 육일칠오. 자, 나누기 칠 점 육일칠오. 자, 영 점 이 불 딱 떨어지죠? 그러니까 시장은 영 점 이 불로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생각하기에 영 점 이 불 아래로 안 떨어질 것 같다. 그러면은 베리를 사서 게임 속에서 픽셀로 바꾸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요거 꿀팁 알려드렸고요. 두 번째는 이제 staking을 어떻게 하는지도 말해야 되잖아요. 요게 사이트입니다. 바이낸스 staking 사이트고 더보기란에다가 넣어드릴 건데 그냥 간단하게 비엔비를 사거나 아니면은 이제 에프디유에스디를 사서 launchpool에 들어가서요. staking만 눌러주면 됩니다. 여기 stake 있죠. 이걸 눌러주면 시작이고 하루 동안 staking을 해야 그걸 계산해서 받아줘, 받아, 받게 되니까 꼭 하루 이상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사실 센스 있는 분이라면 어제 얘가 비엔비 stake를 하면은 받을 수 있다는 걸 아니까 사람들이 비엔비를 살 거라 생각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사서 요렇게 먹었으면 대략적으로 육 퍼센트의 수익이기 때문에 이렇게 센스 있는 분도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또 하나 말씀을 드릴 거는 결국에 비엔비는 staking이 풀리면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hedging, 그러니까 한 배수 숏을 치던지 아니면 다른 걸로 hedging을 하면 조금 더 낫다. 아니면은 장기적으로 비엔비가 요즘에 launchpool을 많이 하니까 바닥에서 올라오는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길게 가져갈 거면 사실은 hedging은 필요 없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즐거운 명절 되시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